스레딩 셔플.
서로의 덱을 셔플.
동일타마 4장이요.
동일타만 업장. 오늘은 이 자리에서 아주 그냥 극단적인 실험에 돌입할 것이다. 아마도. <laughs>
극단적인 거.
그렇지. 끝까지 간다. 아니, 그것도 익스트림이긴 한데. 극단적.
먼저 굴리시지.
그래, 먼저 굴려보지. 호이! 6.
6. 저거보다 높, 1. 이게 바로, 이제 한 끗 차이도 아니네. 어이.
아니, 뭐, 한 끗 차이긴 해. 6 다음이 1이라고 생각한다면 뭐.
<laughs>
이대로 간다. 오케이, 나쁘지 않아.
멀리건 할게요. 아, 애매하다. 이거는. 멀리건이 필요해. 약간 애매했어.
이쪽은 살짝 좀 기도 메타가 필요해.
아, 흩어냈으면 할 걸 그랬나?
뭐, 후터님, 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성승장기 없는 건 확실하다. 난, 아, 있었구나.
있었어.
그러면 그냥 갈 것이지.
지금 겹쳤나?
자, 저희 선턴으로 시작합니다.
예.
디지털 게이트 오픈.
디지털 게이트 오픈.
디지타마 생성, 모니몬. 모니몬 위에다가 노코스트로 사운드 버드몬 진화 카드 한 장 드로우하고 헌터요.
헌터야, 진짜?
헌터면은 뭔가 그 요즘 메타에 써먹을 수 있을지도 모른다는 이전의 대화에서 한번 사용을 해보기로 한다. 3코스트 지불해서 노유빈 등장 진행하시면 됩니다.
헌터는 아닌 것 같은데, 근데 실제적으로. 한번 입성할게요. 영매물, 테리어몬 진화할게요. 진화시 one draw. 3코스트, 테리어몬 등장하고요. 테리어몬 효과로 메인 효과 2코스트로 박스를 진행할게요.
제 차례입니다. 카드 드로우하고 사운드 버드몬 앞으로 사운드 버드몬으로 시큐리티 어택하면서 어택 효과 발동하겠습니다. 제 패에서 퍼플 카드 집어넣는 것으로 one draw 가능. 제 패에서 슈페리얼 모드 노유빈에게 집어넣고 one draw 가능. 그리고 노유빈 효과 발동합니다. 자기 아래에 퍼플 카드가 놓였을 경우 메모리 플러스 1에 one draw 가능. 천에 한 장.
천, 꺼져.
소멸하면서 효과 발동합니다. 모니몬 효과 발동해서 사운드 버드몬을 집어넣습니다. 그리고 one draw 가능.
예.
3코스트 지불해서 강태성 등장합니다.
대성이.
태성이 등장.
대성엠.
그리고 실수했다. <laughs> 내 패에 샤우트모 킹 버전인 걸 깜빡했죠.
에이구.
등장 시 효과를 강태성 내릴 수 있었는데 굳이 먼 길을 택하게 되었다.
굳이긴 하네.
그렇지. 노유빈 효과 발동하겠습니다. 제 패에서 바그라몬 카드 등장시키기 위해 이 카드에 있는 카드 활용 가능. 사운드 버드몬 집어넣고 그리고 디지크로스도 가능하기 때문에 잠깐만 기다려봐요. 아니다, 저거 3코 보정이잖아. 그럴 필요 없구나.
그 하면 몇 코예요?
지금 현재 4코스트로 다운돼서 등장합니다.
예, 돈 받을게요.
넵.
드로우하고 테리어몬 올라갈게요.
넵. 진화할 수밖에 없겠지.
사운드 버드몬 효과로 그게 되겠 거지만은.
아니야, 정확히 armed mode 효과로 네가 패가 늘어나야 돼.
아, 일단은 3코스트 진화할게요.
넵.
진화시 one draw.
효과로 뭐 할 거 있나?
없어, 아직까지는.
어떻게 해서 누워야지 가능한 효과?
고로 한 번 더 할 거야. 3코스트 진화할게요. 누워요.
하이.
마이너스 5000이요.
소멸하면서 효과 발동합니다. 이 카드는 소멸시 세이브되고 노유빈 효과로 메모리 플러스 1에 one draw 가능.
예, 진행해주세요.
제 차례입니다. 카드 draw하고 디지타마 생성, 모니몬 강태성 효과 발동합니다.
예.
제 패에서 세이브가 적힌 카드 추추몬 집어넣고 one draw 가능합니다. 이어서 no cost로 모니몬을 사운드 버드몬으로 진화, 카드 한 장 draw하고 3코스트 지불해서 디지크로스합니다. 제 패에서 샤우트몬 킹 버전 등장시키기 위해 세이브가 적힌 카드 추추몬 활용합니다.
예.
그리고 등장시 효과로 제 패에서 노유빈 등장 가능.
많아졌다.
많아졌지.
노임 효과 쓸 때 rest 안 해지?
Rest 안해. 그게 좋은 거지.
쟤는 rest 하는 효과가 없나?
없어. 자체 효과가 없어. 이어서 강태성 효과 발동하겠습니다. 이 카드를 rest 시키는 것으로 superior 모드를 지다원으로 집어넣는 것으로 코스트 다운 3코스트 지불해서 샤우트몬 킹 버전을 superior 모드로 진화, 카드 한 장 draw하고 진화시 효과 발동합니다.
뭐 넣을 건데?
레벨 5까지 가능해.
효과,
자색 적색으로 레벨 3였지만 플러스 2 돼서 레벨 5까지 진화를 넣을 수 있음.
뭐 넣을 건데?
이쪽 래피드몬 집어넣겠습니다.
야, 설백 DP가 증가했다. <laughs> Rest 할게.
그리고 아머퍼지 효과는 발동 불가하고 진화원 억장이 아니기 때문에 그냥 넘어갑니다.
예, 턴 받겠습니다. Draw 하고요. 육성, 턴 육성. 일단 3코스트 쓸게요.
예.
효과로 4장 오픈 하나, 뭐라, 둘, 셋, 넷, <laughs> 맞돌이긴 한데 이게 니한테는.
코카코치몬. 그런데 뭐 당장 써먹을 데는 없다고 본다.
X상체 가지고 올게요.
좋아, 천적이 내려갔군. 안심하고 어택할 수 있겠어.
그렇지. 너의 천적은 내려갔다.
그렇지.
하지만 4코스트 진화할게요. 진화시 원드로 Rest, 전체 rest 하고
다시 rest 되나? 전체 rest 되고
이 디지몬 어떻게 할 수 있다.
할 수 있더라.
일단 마이너스 4000 돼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어떻게 할게요.
아레스타몬 소멸하고 발동할 효과는 없음. 그리고 소멸했기 때문에 메모리가 올라가나?
2요.
아이 저런 참.
자, 진행해주세요.
제 차례입니다. 카드 draw하고 active 변경, 사운드 버드몬 앞으로. 강태성 효과 발동해서 제 패에서 집어넣어야 돼. 일단 superior 모드 집어넣고 카드 한 장 draw합니다.
예.
그리고 괜찮은 카드가 패에 떴는데 당장 쓸 수가 없군. 저거 서로의 턴 효과인가?
마이너스는 서로의 턴이야.
<laughs> 서로의 턴 마음. <laughs> 와 잠깐만. 그러면
너 저거 rest 못해. Rest 하면 무조건 죽어.
근데 죽는 수밖에 없단 말이지. 근데 잠깐만, 그럼 어떻게 되나? 아, DP가 먼저 다운돼가지고 attack 효과가 발동이 안 되는구나. 그 루인 모드랑 똑같아. 그냥 등장하면 등장 효과가 발동이 안 되는 것처럼. 그런 관계로 일단은 아씨 DP를 늘린 게 맞나? 아 근데 5000 다운이잖아. 아 4000이구나.
4천.
4000?
래피드몬이 있는 동안이기 때문에.
4000이면 살짝 고민이긴 하네.
노유빈 효과로 깨 꺾어봤자 다시 똑같이 된다. <laughs> 이 메모리 플러스 하는 것도 서로의 턴 1회야.
정말이지 별로구만.
아, 소령이에서 저걸로 지나면 재밌겠다. <laughs> 지금 뒷비진 것까지 있는데, 소령이가.
아, 근데 할 수 없다. 씨. 강태성 효과 발동해서 보자. 슈페리얼 모드 집어넣고 1코스트 지불해서 아레스타드라몬 진화 카드 한 장 draw하고 진화 시 효과로 이 카드는 속공을 얻습니다.
예. 이제 나오게, 아, 아직 한 개 없었구나. 6까지 하려면은.
부족해. 그래가지고 문제인 거야. 이 강태성이 한 장은 내려와야 되는데 말이지.
아니, 색상이 다른 게 있어야지.
아, 맞아. draw를 보는 게 맞는 것 같긴 한데, 하, 진짜. 퇴화를 시키는 게 맞을 수도 있어. 4코스트 지불해서 아레스타드라몬을 모소나이트몬으로 진화 카드 한 장 draw하고 진화 시 효과 발동합니다.
대화 1이에요?
제패 trash 명칭으로 나이트몬 포함하거나 특징으로 바그라곤 포함한 카드를 진화원에다 넣을 수 있다. 추추몬 집어넣고 상대, 아, 잠깐만.
응?
아, 젠장, 얘한테 추아몬이 없어. <laughs> 퇴화가 안 돼.
아하. 노페에서 저하면은 너도 했었잖아.
없었어.
어? 턴 받을게요. Draw turn, draw, 오! 살았다. 테리어몬이 나왔어. 진화. 진화시 one draw. 일단, security 어떻게 할 거예요? 아니, 체크.
그 다음에 얘는 5000 다운인가?
아니, 그건 아니야. Rest 상대인 상대 지문 전부 때문에. Rest, 니가 rest 안 하면 안 돼.
오케이.
그리고 근데 꺾으면서 5000 다운이에요.
아, 네, 한장 체크. 아, 오케이.
아니, rest.
아, 예, rest.
응.
그래도 등장했다. 나쁘지 않았다.
그렇지. 자, 7코스트 등장.
저기 뭔, 아이, 진짜, 씨.
트아일. 소멸 효과 안 받고. 자, 소멸.
소멸하면서 효과 발동하겠습니다. 일단은 하나씩 발동해 놓자고, 모니몬 효과로 save 기술돼 있기 때문에 one draw 가능하고, 아레스타드라몬 효과로 세이브 되면서 노이빈 효과로 one draw 가능. 그리고 메모리 플러스 1 되고, 그리고 효과 하나 발동해서 제 trash에서 save라고 기술돼 있는 카드 tamer에게 집어넣을 수 있기 때문에 잠깐만 있어봐.
어. 응.
그래, 사운드 보드몬 집어넣습니다. 메모리 플러스 1에 one draw 추가 가능.
메모 플러스 2 할게요, 나도.
그래, 뭐 상관없어.
<laughs> 자, 4메모리 그대로야. <laughs>
제 차례입니다. 카드 draw하고 디지타마 생성.
드디어 얘를 없앨 수 있구나.
강태성 효과 발동합니다. 제 패에서 save라고 기술되어 있는 카드 스컬나이트몬 집어넣고 one draw 가능. 노이빈 효과 발동해서 save라고 적힌 카드 스컬나이트몬 집어넣고 메모리 플러스 1 가능.
드디어 오는 건가?
오는 거지. 잠깐만, 강태성 효과로 메모리 플러스 되진 않았거든?
어? 강태성 효과는 원래 메모리 없잖아.
그렇지, 들어오지.
들어있잖아.
아, 오케이, 아, 오케이, 확인했고.
노이빈 효과로 그거잖아.
No cost로 모니몬을 가무드라몬으로 진화 카드 한 장 draw하고 젠장 슈페리어 모드 싹 다 내려갔네.
다 죽은 거 아니야?
다 죽은 걸 수도 있고.
너 두 장인가 <laughs> 죽어준 걸로 알고 있는데.
이 코스트 지불해서 디지크로스 하겠습니다. 제 패에서 가무드라몬 등장시키기 위해 제 패에 있는 save라고 적힌 카드 추추몬 집어넣습니다.
온다.
등장 시 효과 발동합니다. 제 패에서 save 적힌 카드 tamer에게 집어넣고 one draw 가능. 노유빈 효과로 메모리 플러스 1에 one draw 가능.
덱사하겠는데? <laughs>
그렇지. 덱사, 보통 이건 덱사가 기본으로 깔고 가는 거지.
자, 가무드라몬은 어떻게, 아, 아직 안 되구나. 속공 없어서.
그렇지. 그런 관계로 노유빈과 강태성을 rest 시키는 것으로 효과 발동합니다. 제 진화원에 있는 아레스타드라몬 한 장, 그리고 추추몬 활용해서 no cost로 아레스타드라몬을 진화시킵니다. 카드 한 장 draw하고 진화 효과 발동합니다. 이 카드 속공 없고 근데 씨, rest 하면 날아가는데.
응. 4천만 마이너스라서 괜찮아.
어찌됐든 간에 얘는 그 jamming이 없어가지고 날아간다고.
바그라야 올라올 때 됐지 않았니?
일단 4코스트 지불해서 가무드라몬 등장합니다. 등장 시 효과로 제 패에 있는 스컬라이트몬을 노유빈에게 집어넣고 one draw 가능.
응?
그리고 노유빈 이쪽 효과는 쓰지 않았기 때문에 메모리 플러스 1에 one draw 가능.
예. <laughs>
아씨, 망했어. 안 나오잖아.
슈페리얼 모드가 없다고.
슈페리어 모드 지금 2장 내려갔냐? 2장 내려갔네? 쉣. 그런 관계로 그냥 초전개 때리는 게 맞다는 게 나의 결론이다.
뭐가 나오는 거지?
제 패에서 다크니스 바그라몬 등장시키기 위해 노유빈 효과 발동하겠습니다. 사운드 버드몬, 스컬라이트몬, 사운드 버드몬 활용하고, 그리고 한 장 더 발동해서 맘드 모드, 스컬라이트몬, 그리고 또 스컬라이트몬 활용.
예.
현재 12코스트 감소거든?
응. 그리고 이제 바그라몬을 넣을 거지.
바그라몬 넣을 수가 없어가지고 대신에 무소나이트몬을 다크나이트몬으로 활용합니다.
오케이.
현재 잠깐만, 하나당 2코스트 감소니까 현재 14코스트 감소? 아, 아니구나. 디지크로스 할 때 3코스트까지 감소돼서 15코스트 감소로 1코스트 지불해서 다크네스바그라몬 등장합니다.
응. 오, 효과.
등장 시 효과 발동합니다. 상대 디지몬 한 마리 소멸시킵니다. 일단 X항체 소멸시키고, 그리고 어쨌든 아머퍼지로 살아남고, 그 후 자신의 trash에서 특징으로 바그라곤 갖고 있는 카드 전부 다 집어넣습니다.
응. 빵. 응.
하나, 둘, 둘밖에 없군. 와우, 씨, 진화원 겁나 많군. 자, 이걸로 어찌됐든 아레스타드라몬은 어택이 가능하다.
응.
안심하고 어택이 가능해.
그래요.
아레스타드라몬으로 시큐리티 어택하면서 어택 시 효과 발동합니다. 가무드라몬 효과로 one draw, 그리고 아레스타드라몬으로 one draw.
아니야, 얘 아니지.
뭐야 저건 또 씨.
진화시 원드로. 진화시 효과 알고 있지.
뭐 일단 rest, rest,
레스트, 레스트,
rest.
액티브하고, 일단은 뭐, 저거 불가해놓을게. 진화 불가.
그 다음에
블럭. 꺼져.
아, 잠깐만 있어보자.
꺼져.
소멸하면서 효과 발동합니다.
예.
이 카드 세이브되고, 그리고 가무드라몬 세이브. 뭐 들어온 효과는 이미 다 봐가지고 쓸 수 없고, 아니 꼬우니까 발동해 놓자고. 7코스트 지불해서 아스트라 스네치 발동합니다. 잠깐만, 지금
소멸 안 돼요. 참고로 알고 있죠?
벗어나는 게 아니라 가지고 이거 괜히 썼다는 느낌이 드는군.
아, 넣는 거야?
진화원에 넣는 거야.
아, 그럼 어차피 안 돼. 어차피 얘 근데 소멸 효과도 안 받아, 지금. 방금 능력인 거잖아.
뭐, 아니 소멸 효과가 아니야. 진화원에 진짜 집어넣는 효과야.
아, 어. 넣을래? <laughs>
잠깐만, 그냥 래피드몬을 이쪽에다 집어넣을게.
으악, 늘어났다.
그리고 자신의 tamer 또는 디지몬이 바그라곤이 있다면은 2장까지 진화원에 넣을 수 있다.
응?
다시 또 얘한테 집어넣는다. 와우, 겁나 많군.
내 진화했어요. 저거 몇 메모리 거져요?
대충 내가 바그라군이나 아니면 그 진화원에 있는 카드 집어넣는다고 한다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laughs> 여섯까지 뺄 수 있네?
6메모리 간다고?
아니, 정확히 5메모리야.
아하.
얘가 5장까지밖에 못 빼. 진행하세요.
예, active turn 하고, 제 기능 효과 있나요?
없어. 얘한테 재기동이 있을 리가 있나.
그럼 올라갈게요.
다메몬이었다면 또 모를까.
그린 메모리부터 써서 메모리 하고, 빠바바밤, 빠밤, 빰, 빠바바, 빠밤. 3메모리 진화할게요.
3메모리 진화.
진화시 one draw.
자, 진화 효과 발휘할 거 없지? 효과 발휘하겠습니다. 추추몬, 그리고 추추몬, 사운드버드몬, 사운드버드몬, 그리고 그래 암드 모드까지 포함해서 5장 빼는 걸로 테이모 전부 다 패로 되돌리겠습니다.
야, 이건 이게 손해 아니야?
내가 손해야.
5메모리 플러스까지 있지.
그렇지.
근데 저거 이제 치워질 건데.
어찌됐든 뭐 뺄 건 다 빼자고.
오케이. 그러면은 래피드몬으로 누워있는 가무드라몬 어택하면서 마이너스 4000 줄게요.
현재 11,000.
뭔지 알지? Attack. <laughs>
이럴 줄 알았으면 그냥 얘를 그냥 딴 데다 집어넣는 게 맞았을 뻔했는데.
스타 꺼져!
다크네스바그라몬 소멸을 합니다.
Attack 공시 active하고 한 장 파기해라.
한 장 파기.
래피드몬 효과로 소멸시켰을 때 파기 있어요.
5,000.
자, attack.
밤.
이럴 땐 안전하게 가야지.
제시.
아니, 소랑아, 너 필요 없어, 지금. 자, 해.
제 차례입니다. 카드 드로우하고
슈페리어 모드 있었으면 죽었다, 근데 다 죽으면. <laughs>
일단 가무드라몬 앞으로 내보냅니다. 3코스트 지불해서 노유빈 등장 진행하시면 됩니다.
한번 받을게요. Draw, active turn active. 육성 턴 육성. 0메모리. 테리어몬 진화. 진화시 one draw. 자, attack 할게요. 4000 마이너스.
소멸하면서 세이브, 일단 모니몬 효과로 one draw, 아 잠깐만 있어봐. One draw 보고 가무드라몬 세이브, 메모리 플러스 1에 one draw.
에이스 체크.
한 장 체크. 5,000.
Attack.
제발. 아, 진장.
Active. Attack.
제린장.
아, 근데 헌터가, 아, 그게 아쉽네. 에이스 처리를 잘 못하니까.
뭐 그건 맞아.